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라곤 땅덩어리 조금 먹였다고 너무 뭐라 하시네. 아직 괜찮죠? 훌로 분리주의자 7년대 배 타고 저기까지 가야 되네요. 어딨냐 배. 돌아와. 아! 1년대 보내야겠다. 아우 귀찮아 진짜 씨. 다음에 생산율 올라가네요. 보편 식민지법까지 달려. 야망이 개척자 주는 거 있지 않았나? 무역회사에 아. 그만해. <laughs> 배 타고 일단 대출 상환합시다. 아우 씨. 배 타고 훌로 민족 분리주의자 담거. 아니 내가 땅을 얼마나 처먹었다고. 씨. 너무들 하십니다 진짜. 씨. 개척자 인도해. 오, 인사드립시다. <laughs> 이제 비자나가르님한테 인사 좀 드리고 갑시다. 됐고, 올라가고 틀렘센 공성 됐고, 모로코 분리주의자 뭐 좀 하려고 하니까 반군이 또 터지네. 너무들 하십니다 진짜. 튀니스 뭐야 이 새끼는. 미쳤어? 도미니카 목화. 해병대 뽑아야겠다. 안되겠다. 해병대 뽑아가지고 지금 인력이 없어가지고 보병을 투입 못 시키겠다. 됐고, 군대 여기 박아놓고 훈련 좀 시키고 좀 내정 좀 다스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딨냐? 코그 한 척 빼가지고 보내고, 모영선 바크 6척 세비야 보내고, 나머지 모영선 예비함대 시켜놓고, 해병대 너는 메히코 가라. <laughs> 거기 살아 그냥. 됐다. 아우 힘들어 씨. 와, 왜 이렇게 바쁘냐 이 나라는 진짜. 퀘스트 나바라 작업장.
올려줘. 은 나오네, 은. 나쁘지 않네, 은 정도면. 인도. 뭐 어디까지 보이냐. 비자나가르. 오, 비자나가르가 걔 먹었나 보네. 바흐마니? 바흐마니 다 먹은 것 같고요. 나폴리 때리고 싶은데 광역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먹을 수가 없네요. 나가 좀. 그래, 코 나가 이 새끼야. 그러면 또 누구 있어? 프로방스? 이 새끼 좀 꺼져줄래? 리오 브라보 개척됐고요. 브라보좌. 아 진짜 씨, 옆집 포르투갈은 개척 졸라 빨리 되는데 왜 난 왜 이렇게 안 되냐? 아직 4개 아니야? 4개, 아 5개 아니야? 씨, 5개 아니네요. 킹 받네. 아 진짜 개바빠 진짜. 아 너무 바빠요. 아, 아, 씨, 미친놈? 누굴 잘라야 되냐 이거? 이거 원주민 자를까? 근데 개척 중이잖아. 아, 얘 자르기 너무 그런데? 4451이면 거의 순신이 형급이거든요. 뭐 순신이 형보단 딸리긴 하지만 물론 당연하겠지만. 아, 모로코 분리주의자. 말하니까 바로 터지네요. 해전 100. 해전 100이면 다시 뽑아 나오겠다. 응. 팽팽한 권력. 여긴 또 어디니? 훌로, 훌루. 아, 불쌍한 훌로. 인력 50% 또는 상하이안 50%. 상하이안 50% 나올 것 같은데. 39%. 안 나오네. 무역 중심 하나 가져와야겠다. 아니면 베닌을 때리던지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송하이, 칼렌보르는 누페. 아씨, 뭐가 많아, 씨. 뭐가 이리 많아. <laughs> 구하다 어디야 이건 또. 오, 나이스. 피스. 개꿀. 개척자 32%, 38% 펌핑 가능. 좋고요.
외교관계 하나 늘어났고 동맹을 하나 하던지 해야겠다. 아, 그지 같아가지고 진짜 씨. 누구 하지? 오스트리아? 오스트리아 씨, 빙신이잖아. <laughs> 황제도 아닌 오스트리아 빙신이거든요? 케밥. 뭐 동유럽 가능한 나라 있냐? 헝가리, 프로방스, 울가스트 뭐 이딴 애들 있네요. 경제 언제 7택 찍냐 얘는. 왕 섭정 때 좋아가지고 7택 금방 찍겠네. 266? <clears throat> 일단 쉽시다. 너무 무리했어. 수도 전장 적응 자치도 올려요. 딱 봐도 이슬람 province겠지. 쌀이면 어디냐 쌀. 쌀. 아, 잘스부르크 말고 씨. <laughs> 후계자 병들어 쓰러지다. 엘리케? 쓰 나쁘지 않은데? 살려봐. 나이트 페르난도. <laughs> 이걸 상향되네? 이게 좋은 게 뜰 줄 몰랐네. 인기 없는 수학자, 위신 떨어지는 대신에 혁신성 떨어지고 또는 위신 올라가 정통성 올라가고. 혁신, 개혁의 시대. 아하, 빼. <laughs> 이거 빼. 군사력 떨어진다. 아, 뭐야 이거 또. 아, 포르투. 아, 네가 알아서 잡아. 응. 아, 이교도들 개종을 못하네. 무역회사라 가지고. 수입 왜 있다고죠? <laughs> 수입 상태가 조금 많이 안 좋은데? 아, 마그레브 34.3, 가이아나 41.6, 다오메이, 보노만. 다오메이를 못 때리네. 어우, 귀찮아. 어우, 귀찮아. 너무 귀찮아요, 씨. 모로코 휴전 끝났고요. 끝났어? 아, 씨, 클라임 없네. 아, 실수, 실수. 씨, 클라임 날줄 안 했네요. 이건 my mistake. 이제 코에 들어오겠네요. 요새 비활성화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남겨진 가족들. 최근 전쟁에 우리 국민들 많은 사상되었습니다. 많은 이들이 전쟁에 불러갔습니다. 돌아온 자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아이고, 슬프게 왜 그래요. 우리 조세, 무역, 인력 다 국가를, 잠깐만요. 졸로프 분리주의자 10, 10, 7.5, 4.4. 다 자치도 올리면 해결된 얘기 하네. 언제까지? 5년?
이는 조국의 영광을 위해 지불하는 대가일 뿐이다. 국가를 위해서 그것도 못하십니까? <laughs> 그럼 나가세요. <laughs> 그럼 신대륙 가세요. 아니, 국가를 위해서 그것도 못해줘. 국가는 당신을 위해서 준 게 얼만데. 농민전쟁의 끝. 어이, 불쌍해. 내가 불쌍하네, 헝가리가. 와, 다 뺏겼어. 그냥 북부지방 다 털렸어. 페스트 남았냐? <laughs> 페스트 보헤미아 가져갔네? 아이고, 야. 내가 헝가리 직접 플레이해도 이거 답도 없겠다, 이거. 오스트리아랑 관계도 안 좋지. 보헤미아, 폴란드 관계도 안 좋지. 오스만 안 좋지. 진짜 거의 그냥 못 키우겠다. 어? 왜? 잠깐만. 어? 왜 내가 개척자 <laughs> 나 왜 여기 두 개 돌리고 있었지? 뭐지? 아씨, 극한의 손해 진짜. 이게 무슨 지랄이지 이게? 또 뭐야? 또 뭐야? 아, 제발 진짜 가만히 좀 있어요. 콩고. 콩고나 때릴까? 콩고. 쟤 딱히 동맹도 없잖아. 동맹, 루바, 조끼. 즉흥연이 유신 펌핑할 필요도 없긴 한데. 페르난도 포. 인력 다 채웠고요. 아, 개새끼야. 이 개새끼야, 좀 교황 좀 시켜줘. 이 개새끼들 진짜 교황 절대, 절대 안 시켜줘요. 나쁜 새끼들. 왕의 병. 차라리 조세. 조세 줄여요. 차라리. 얜 또 뭐야? <clears throat> 자치도 올릴게요. 어우, 짜증나서 안 되겠다 이거. 모로코 분리주의자.
뭐지, 무역회사잖아, 씨. 좀 가만히 좀 있으세요. 제발요, 씨. 무역회사가 뭐 불만이 이렇게 많아, 씨. 됐고, 모로코 침공합시다. 그래, 나가. 응, 제발. 뭐야 이건, 씨. 신앙의 수호자니 설마? 또라이 새끼 진짜. 안 되겠다. 멕시코 가자. 배 좀 건조하고 한꺼번에 좀 가자, 씨. 배수 두 척 추가로 건조하고 한꺼번에 그냥 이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대륙 가가지고 멕시코 담그자. 금이나 땡기자. 돈도 없는데. 뉘른베르크, 응, 안 해. 금 땡기자, 금. 퀘스트. 상하이안 50%. 아, 넌 또 누구니? 모시 독립보장. 하, 씨. 아프리카 때리기 졸라 귀찮은데 또 모시. 또 말리 같은 새끼들 순위 팔아가지고 맘루코잖아. 하하, 진짜. 오스만이랑 맘루코 안 싸우니? 부스터 해야 되나? 잠깐만요. 44, 50% 펌핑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48. 아하, 잠깐만요. 야, 바꿔봐. 상하이안 보내봐, 상하이안. 어, 왜 안 돼? 기다려봐. 아니, 왜 안 돼? <laughs> 아, 진짜. 어우, 킹받네, 진짜. 가자. 신대륙으로. 우리 아즈텍 친구들한테 인사하러 가자. 변경된 성경. 인력. 33,000, 씨. 씨. 진짜 너무들 하신다, 진짜.
너무들 하십니다 진짜. 테크 몇이야? 뭐야 이거 종교 무질서? 7. 아니 테크 트리가 왜 있다고야 이씨. 아 미치겠네 씨. 아 돌겠네요. 테크 왜 이래? 톨레도의 음모 반값도 아니잖아. 안사 씨. 야 빨리 식민지 좀 개척 좀 대라 씨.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. 개빡세네. 하나 콜롬비아 개척해야겠다. 탐험 찍었네요. 여기까지 안 될걸? 내가 먼저 먹을까? 짜증난데? 위신, 정통성. 위신이 오르면 정통성 같이 올라요. 와 진짜 가톨릭 개 짜증난다. 타라스칸. 어떤 새끼야 타라스칸은 또. 보이지도 않네. 아 pumping go go. 좋아요. 맞다. 얘네 그거 있지 않나? 그 식민지 개척 관련된 거 있을 텐데. 원주민 동화. 국토 안 빠지지? 상인. 세관세? 돈 들 땡길게요. 도미니카 됐고 하나 이제 플로리다 보내요. 삼강무역. 어떻게든 하자 씨. 어떻게든 먹고 살자. 다음 무역력 오 20%나 올라가? 준주자식 떨어지고 개척자. 어씨 찍어야 되네. <laughs> 확장 찍어야 되네요. 반값 없나? 어우 왜 이렇게 비싸? <laughs> 뭐가 이리 비싸 씨. 64. 얘네들 근데 그거 맞았잖아. 찌찌 뭐야? 찌찌자 육군 찌찌 어딨냐? 약할 거예요. 그 이상한 전염병 때문에 약할 텐데 왜 이렇게 안 약하지? 모르겠다. 센데? 생각보다 센데요? 작센, 튀링겐 이딴 애들이 있네요.
수입품 카스티야 상품과 경쟁하다. 포르투갈. 포르투갈. 내가 너 주인님이야. 48.7. 여기 개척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놈 여기 보내주고, 바하마 여기 먹으면 좀 있으면 이제 뉴 프로비덴스인가? 그딴 새끼 생기기 때문에 귀찮아져요. 무역 반값? 아! 잠깐, 상하이안 50% 있었는데. 아, 저거 찍을걸, 씨. 킹 받네. <laughs> 소시마 출단비용 개척자 4개, 씨. 골드코스트 보내. 군대 1년대 뽑아가지고 군대 박아놔, 씨. 으, 귀찮아, 씨. 됐고, 구테크 찍었고. 아, 전쟁을 못해요. 이 새끼 왜 이렇게 테크가 빨리 올라가. 4테크라서 딱히 상관없긴 한데 너무 바쁘네요. 개척자 4개 돌리니까. 네, 영상 잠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.